REF 선배님들의 귀머거리 하늘로 곡을 선택을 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남자의 외침이거든요. 그거를 입장을 한번 바꿔보는 거를 해보고 싶었어요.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여자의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이제 난 안 보낼 거야. 못 보내. 그래서 망자가 이 땅을 맴도는 그런 내용으로 한번 바꿔봤거든요. 리슨업 귀머거리 하늘 song form 완성했습니다. 고등학교 때부터 오케스트라 팀도 있었고 뭐 트럼펫도 했고 드럼도 쳤고 저한테 있어서는 이 무대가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무대이기 때문에 저의 모든 것을 다 동원을 해서 연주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Yo! 우! 예지킴! 무대를 보고 거기서 완전 압도당했거든.
아,
깜짝 놀랐어. 그냥 다른 가수 생각 안 나더라고. 예지의 이 폭발적인 가창력과 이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과 이 스토리가 하나가 돼서 라이언전과 김예지가 만나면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. 이번에 지금 뒤가 없거든. <laughs> 뒤가 없어.
왜 뒤가 없으신 상황인지.
3라운드에 꼴찌 했거든.
아,
두 번 연속으로 레드 존이 되면 <laughs> 나는 이제
끌어내려야겠.
끌어내려야지.
네,
그런 거 아주 좋아. 끌어내려야 돼 지금.
제가 있는 한 라이언전님은 절대 집에 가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다이내믹한 바이브를 예지한테 주고 싶어서 트레일러를 좀 만들어놨어.
영화처럼.
극대화 한번 시켜보자는 거야. 나는 진짜로 이번에 불렀어. KBS가 요즘 매워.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재밌는 무대가 그려지지 않을까.
되게 파격적인 것 같아요.
한번 세게 가보자 이거지. 내 눈빛에 다크가 이게 흘러내리는 게 보이니? <laughs> 잘할 수 있겠죠?
네.
파이팅 한번 할까요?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파이팅! 아, 네.
더 이상 뒤가 없으니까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상상하지 못했던 부분을 좀 넣을 거야. 정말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